안녕하십니까. 강효숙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laughs> 뭐야 뭐야 저 아줌마 <laughs> 나 영상 찍는데 <laughs> 스트레스. 음. 아무튼 제가 요새 또 열심히 그 카지노 그 교육을 받고 있죠. 지금 일주일, 일주일 이 일차. 음. 그래서 열공 중입니다. 열공. 음. 내가 이제 일주일 동안 이제 느꼈던 점은 <laughs> 맨날 나 감상문 쓰잖아. <laughs> 감상문은 이제 말로 하잖아. <laughs> 어, 이 딜러의 직업은 음, 섬세하고 또 꼼꼼해야 되고 그리고 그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정확하게 그리고 또 눈치껏 음, 또 뭐가 있을까? <laughs> 어, 그 시각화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여기서 일어나는 걸 내가 이제 빠르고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 이제 이게 되게 포인트야. 음. 그래서 이제 볼 것도 많고 또 이제 수를 잘 빠르게 또 읽어야 되고 또 잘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되고 또 정확하게 가져와야 되고 음. 그리고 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끔 또 이제 잘 유도리 있게 해야 된다. 이게 이제 나의 일주일 이제 일 일차 어저께까지의 느낀 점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나와에 맞는 거에 대해서 내가 한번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 나는 좀 잘 맞는다. 음. 음. 근데 아직 많이 부족하다. 연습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제 연습을 열심히 해야 된다. 이제 요게 포인트야. <laughs> 음, 그리고 어, 내가 이제 주얼리 일을 했었잖아요. 주얼리 일을 하잖아? 아니야, 했었잖아? 하잖아? 했었잖아. <laughs> 여튼 이게 약간 좀 금액대가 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비슷한 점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근데 이제 예물 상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어떤 주얼리와 어떤 뭐 어떤 물건을 갖고 이제 그 뭐니 <laughs> 이 주고받는 게 있, 있, 있다면 이제 이 카지노는 이제 주고받는 게 아니라 이제 복불복이다. 어, 그래서 이제 상대방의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어, 그러므로 이제 딜러는 굉장히 눈치껏 해야 된다. 여기 이제 내, 내가 생각한 딜러의 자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격 요건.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교육을 받고 머리를 막 굴리고 어, 이제 그럴, 그럴 거예요. 내가 카카오 스토리 하잖아. 우리 엠지들은 카카오 스토리 안 한다며. <laughs> 어, 나는 카카오 스토리도 하고 인스타그램도 하고 이 유튜브도 하, 하는, 음, 페이스북은 안 해. 그것까지 하기엔 내가 할 일이 너무 많아. 여튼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제가 조만간 또 요가 영상을 나마스테 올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